없어? 음. 욕할 수 있어?
제가 조금씩 공부시켜 드리려고 일단 자료를 조금씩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보이세요?
아직 안 나오는데요?
안 보여요?
아, 네. 나요.
나요. 오늘 제가 좀 해드릴 거는 우리가 지금 암투병 중에 암과 우리는 몸이 계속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암이 면역력이 있어야 우리 몸이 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면역력 이야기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면역력이 일단 뭔지를 잘 알아야 되죠. 면역력이 내 몸을 지키는 방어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바이러스로부터도 세균으로부터도 암세포로부터도 우리 몸을 지키는 게 면역력이죠. 그래서 매일 수천 개의 암세포가 일반인도 계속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그 생기고 있는 그 중에 면역력이 잘 갖춰져 있으면 그 암세포를 잘 제거하면서 살 수 있지만 내가 면역력이 떨어져 있으면 그 면역세포가 일을 잘 못해주면 제거를 못하기 때문에 암이 이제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대표적인 면역세포에는 NK세포라고 해서 자연살해 세포가 있고 T세포, 대식세포가 있는데 우리 사이모신 알파1이 T세포, 흉선에서 T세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실제로 NK세포를 만드는 건 아니고 T세포를 만들어내는 거고 NK세포는 그 NK세포가 활성이 잘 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면 스스로 이렇게 활성을 시키는 거거든요. 네, 영상 하나 보시면 소리 들려요?
아니요.
잠깐만요. 소리가 안 들려요. 잠시만요. 소리 켜고 할게요. 소리 공유.
우리 몸은 약 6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수많은 세포는 질서정연하게 배열되어 각각의 기능을 발휘한다. 그런데 세포가 발암물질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유전자 변이를 일으키며 급격히 증식을 한다. 이것이 바로 암이다. 한편 심장 뒤 흉선에서 자기 몸의 단백질 구조를 배우고 익힌 NK세포가 인체를 돌아다니며 탐색을 하는데 암세포와 같은 적을 만나면 즉각 작전에 돌입한다. 공격 작전은 치밀하다. 먼저 수상한 세포의 단백질을 확인, 그 구조가 다르면 적으로 간주한다. 곧장 당 단백질인 퍼포린으로 암세포의 막에 구멍을 뚫고 수분, 이온 등을 주입해 암세포가 팽창되어 폭발하게 한다.
또는 단백질 분해 효소를 투여 자체 소멸하게 한다.
이렇게 지금 우리 몸에는 NK세포라는 게 항상 있고 T세포, 대식세포가 있어서 암세포가 잘 있는 걸 확인을 한 다음에 어떤 거를 구포포린이라는 당 단백질로 구멍을 뚫은 다음에 뭘 넣는다 그래요? 수분과 이온을 주입한다 그러죠. 우리 지금 수분과 이온 공급 뭐로 하고 있죠? 리스토레이트랑 제슈츠 뷰티 계속 지금 계속 중간중간 섭취하시고 계시는 그 물 대신 섭취하시는 게 지금 수분과 이온이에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NK세포가 그 단백질로 구멍을 뚫어서 암세포 안에 그걸 주입시켜서 터트리기도 하고 그랜자임 효소라는 걸 넣어서 또 폭파시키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NK세포가 잘 작동을 하고 이 NK세포가 활성화가 잘 돼요. 반짝반짝 잘 움직여야 면역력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 면역력을 올라가게 도와주는 게 영양분을 잘 채워주는 거예요. 암과 면역력의 관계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그 암세포를 제때제때 제거하지 못하겠죠. 그리고 점점 증식해서 종양이 형성되고 또 전이가 되고 더 퍼지고. 그래서 면역세포 활성도가, NK세포 활성도가 중요한데 그 암 예방, 감염 바이러스로부터 그래야 보호가 되고 암 치료 중 회복도 면역력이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면역력이 핵심이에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병원과 의사들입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작은 침상에 가만히 누워있는 것, 독성 강한 항암제를 먹고 멀쩡한 세포까지 죽여버리는 방사선을 쬐는 것, 이것들이 바로 암을 가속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수많은 암 환자를 완치시킨 명의 안드레아스 모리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암 때문에 아픈 것이 아니다. 아파서 암이 생기는 것이다. 암은 대사질환이며 절대 우연으로 생겨나는 병이 아닙니다. 당신의 악습관이 쌓이고 쌓여서 세포가 스스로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이 암입니다. 우리의 악습관을 철저하게 개선하면 암은 빠르게 줄어듭니다. 그 시작은 철저하게 안 좋은 음식을 배척하고 100% 클린한 음식을 먹는 것이며 햇빛을 보고 걷고 뛰는 것입니다. 병원에선 이것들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암과 만성질환은 사회, 문화가 병들어서 생기는 병입니다. 자본주의에 잠식당한 의료 시스템과 식품 업계, 건강보다 돈이 먼저인 시대, 우리는 공부하지 않으면 시름시름 앓으면서 죽어가야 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만성질환은 병원과 의약품의 도움 없이 스스로 완치할 수 있는 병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지금 환자의 혁명이라는 책을 다시 한번 읽고 있는데 그 앞에 부분에 그래요. 그 의대의 의사들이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영양학 공부는 12년 공부하는 것 중에 1시간 정도 공부를 한대요. 그리고 그 의과대학 의학생들 교수님들이 제약회사에서 주는 커미션이라든지 제약회사에서 주는 그런 돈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그 돈을 가지고 자기네들이 브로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제약회사 말을 들을 수밖에 없고 그 약을 처방해서 병을 고쳐야 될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 살고 있거든요.
상업으로 다 제약회사로 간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나중에 생각했어.
그래서 표준 치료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표준 치료를 하면서도 어떤 거를 건강하게 내 몸을 바꿀 수 있는지 환자가 주도적으로 주권을 가지고 있어야 돼. 의사들한테 자꾸 땡겨가면 안 되고 내가 얼만큼 아느냐에 따라서 내 몸이 내 몸은 내 몸이잖아. 의사 몸이 아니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영양에 대해서 내 몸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의사의 말하는 것도 왔다 갔다 티키타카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떤 거 클린한 식품을 먹어야 된다 그러는데 PM 자체가 식품이에요. 보조제긴 하지만 그걸 잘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잘 바꿔준 식품이기 때문에 클린한 식품. 근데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5가지에는 스트레스, 부정적인 생각, 그리고 수면 부족. 정말 수면 부족 정말 중요해요. 잘 때 재생 호르몬이 나오고 성장 호르몬, 이게 아기 때 성장 호르몬이 잘 나와 잘 때 큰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어른이 돼서 크진 않으니까 성장 호르몬이 어떻게 쓰이냐면 재생에 쓰여요. 그래서 밤 9시에서 10시 사이에 그리고 새벽 2시 사이에 멜라토닌이 잘 분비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 차단, 햇빛 같은 거 빛을 조그만 빛도 없게 잘 차단하고 낮에 햇빛 잘 보고 리스토레이트 섭취로 미네랄 충분하게 주고 아미노산, 단백질 낮 동안 영양분 잘 채워서 드시고 나면 밤에 깊은 숙면하면서 재생 호르몬 잘 나오죠. 당분 과다 섭취 정말 안 좋아요. 우리 PET-CT 찍을 때 그 핵에다가 뭘 주입하냐면요.
그러다.
포도당을 주입해서 암이 포도당을 잡아먹는 그 핵을 주입해서 암이 어디 분포에 제일 많이 되어 있나 확인하는 거거든요.
응? 응.
근데 그 포도당이 그냥 단당이에요. 정말 그냥 정말 only 포도당. 근데 우리가 지금 섭취하고 있는 혈당을 올린다고 생각하는 그 포도당은 비타민 C가 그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랑 그거랑 개념이 좀 틀려요. 그래서 과다한 당분 섭취가 그 암세포의 주된 먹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제 탄수화물, 설탕 이런 거 정말 좀 멀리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균형 있는 식사, 영양 불균형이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응.
이건데? 빼고 봐봐. 이거 빼고.
장 건강이 안 좋으면 우리 뇌랑 장이랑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장이 건강해야 뇌 세포도 건강해지고 이렇게 면역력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장 건강을 악화시킨 면역력이 떨어뜨려요. 그래서 생활 습관부터 면역력은 시작되기 때문에 5가지 떨어지지 않게 잘 관리해 주시는 게 핵심이죠. 그래서 면역력 높이는 건강 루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면, 7, 8시간 정도 충분한 수면, 그리고 10시 전 취침, 10시부터 취침해서 새벽 2시까지 숙면, 깊게 잘 수 있는 환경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꾸준한 유산소와 근력 운동 병행해 주시는 거. 우리 허벅지, 엉덩이하고 허벅지가 제일 큰 근육이거든요. 이 근육이 잘 만들어져야 내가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당뇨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허벅지랑 엉덩이 근육 운동, 근력 운동 해주시는 거 좋고, 식단, 항산화 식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충분하게 섭취하는 거 우리 지금 PM으로 열심히 잘 하고 있죠. 항산화 폭탄이에요. 파워 칵테일이, 제이슈츠가. 그리고 식이섬유가 파워 칵테일에 많이 들었어요. 비타민, 미네랄도 충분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수분, 올바른 수분 섭취해야 돼요. 그냥 맹물 섭취 안 돼요. 정말. 일반 맹물 섭취라면 제가 다음번에 수분 섭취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릴 건데, 수분 섭취가 올바르게 되지 않으면 만성 탈수가 오히려 되거든요. 그래서 전해질 밸런스,
그러니까 먹는 거. 그러면은 이거를 안 먹을 경우에는 저희 물을 어떻게 먹어요? 일반적으로?
소금물.
음. 아, 네.
제가 그것도 Q&A 받을게. 전해질 밸런스가 잘 맞는 물을 마셔야 돼.
일반인들 물 안
그리고 마음 관리, 명상, 감사일기, 웃음, 우리 너무 잘하고 계시죠? 항상 긍정적인, 지금 저희 암스트롱 계신 분들은 정말 좋아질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이 드는 게 다 너무 긍정적이시고 마음이 너무 예쁘셔가지고 다 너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마음 관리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건강한 생활이 곧 면역력, 암을 이기는 힘 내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면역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는 생활 습관만 잘 갖춰진다면 암 분명히 이겨낼 수 있거든요. 저희 신랑도 이겨냈고, 그래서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런 것도 만들고 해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열심히 그 생활 루틴을 좀 잘 만드셔가지고 건강은 습관이에요. 그래서 우리 PM 섭취하는 거 안 하다가 하는 거니까 루틴 잘 맞서 섭취하시고 햇빛 보면서 조금 걸어서 세로토닌 흡수 잘해서 잠에 잘 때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물 섭취하시는 거 저는 조금 소금물 권장드리거든요. 제이슈츠 물론 좋고 뷰티도 물론 좋은데 저는 조금 그 우리 몸에 수분에 우리 몸 70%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세포와 세포 간의 어느 중간에 어떤 물이 다 아까 수분과 이온, 그게 전해질이에요. 전해질.
전해질이 우리 그 용융소금이라든지 죽염이라든지 히말라야 핑크 솔트 이런 게 전해질 균형이 잘 맞춰져 있는 나트륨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물을 한 저는 그 뜨거운 물 반 정도 붓고 그 소금을 한 반 티스푼 정도 넣고 그다음에 잘 녹인 다음에 또 거기다가 정숫물을 좀 붓는 거예요. 그래서 500을 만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섭취하고 그거 다 드시면 뭐 제슈츠 한번 먹고 또 소금물 한번 먹고 이렇게 해서 좀 몸에 수분 섭취 좀 잘 해주시면 그 저희가 지금 PM 제품 중에 피트니스 드링크라는 제품군이 있는데 지금 품절이기도 한데 그게 전해질 균형이 되게 잘 맞춰놓은 제품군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안 될 것 같은 상황이면 저는 소금물 섭취 좀 권장드려요. 그래서 제슈츠 뷰티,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트, 액티바이즈 안에 나트륨이 조금씩 다 들었는데 그게 전체적인 내 나트륨 균형을 다 맞춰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소금물 섭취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잘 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니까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너무 잘하고 계시고 제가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물이 오늘 잠깐 말씀드렸지만 왜 그냥 맹물 먹으면 만성 탈수가 되고 어떤 물을 먹어야 내가 도움이 되는지 좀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건강 정보 알고 나면 내가 내 건강 주권 <laughs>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공부해요.
네. 퇴근 안 하세요?
네.
네?
아, 휴가 중.
<laughs> 아, 휴가.
휴가 중에.
휴가인데 지금 이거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이고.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계속 카톡 보고 있으니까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씩 조금씩 답변 드리고 그때그때 못 드려도 다 드릴 거니까 남겨주세요.
네.
네.
너무 잘하고 계시고 잘 섭취하고 계시면 정말 분명히 좋은 결과, 우리 주영 사장님 너무 에너지 넘치시고 활기차시잖아요. 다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열심히 드십시오. 우리
네.
안녕, 좋은 저녁 시간 보내세요.
네.
네.